오늘 말씀의 시작은 엘리가 매우 늙었음에 대한 소개로 시작이 됩니다. 먼저 매우 늙었다라는 이 의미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려 하는데요. 말씀에서 엘리의 늙음에 대해 절대 긍정적이지 않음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늙음이 꼭 나쁜 것은 아닌데요. 어떤 임무를 수행함에 있어서만큼은 늙는다는 것은 상당히 많은 제한 사항을 가져다 줍니다. 먼저 늙으면 행동이 느려지고요. 그로 인해 즉각적인 행동을 할 수 없게 됩니다. 판단력도 흐려지고요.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건사하기 힘들어집니다. 성경은 엘리에 대해 분명하게 소개하는데요. 그가 매우 늙었다라고 소개합니다. 그런데 엘리의 이 늙음으로 인해 주어지는 부정적인 결과는 본인을 넘어 자녀에까지 확대됩니다. 앞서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어떤 행동들을 하게 되었는지 말씀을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그 두 아들의 악행이 엘리에게 전해지는 것을 소개하는데요. 그의 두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이 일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들이죠. 그리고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한 소식들에 대해 듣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녀의 잘못을 들은 부모의 심정이 어떨까요? 그것이 단순히 작은 잘못에 대한 것을 들었을 때도 부모는 마음에 상당한 충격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온 이스라엘 백성을 넘어서 하나님 앞에서의 큰 잘못을 저질렀음을 듣게 되었을 때 그 부모의 마음은 어떨까요? 그리고 진정으로 자녀를 위한다면 그 부모는 어떤 결정을 해야 될까요? 더군다나 제사장으로서 해서는 안 되는 그 끔찍한 행동을 서슴없이 아무런 거리낌 없이 행하는 그 자녀에 대해서 대제사장이었던 엘리는 어떻게 행동했어야 했을까요? 22절에서 소개된 매우 늙었더니라는 이 말이 엘리의 여러 행동들에 대해서 우리가 짐작하게 합니다. 매우 늙은 엘리로서 아들들에게 할 수 있는 행동이라고는 조근조근하게 말로 타이르는 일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엘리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자신이 이렇게 타이른다고 해서 그의 두 아들이 자신의 말을 듣고 그들의 행동을 고치지 않을 것을 그는 알고 있었지만 그 큰 잘못을 알게 되었을 때 그는 그냥 지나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무언가를 해야 됐고 매우 늙었던 엘리는 말로 타이르는 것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24절 25절 말씀인데요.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으니라. 두 아들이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한 것과 두 듣지 아니한 것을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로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큰 심판은, 가장 큰 심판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것입니다. 지금 내 두 귀에 하나님의 말씀이 잘 들리고 계십니까? 혹 예배를 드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다면 즉시로 돌이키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그렇게 간절히 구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들리지 않는 것은 그냥 단순히 어떤 소리가 내 귀에 들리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 삶에 함께하지 않는 거예요. 성경 역사상 아주 끔찍한 시기가 있었는데요. 그 시대를 가리켜 암흑시대라고 일컫습니다. 그 시대를 왜 암흑시대라고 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부재한 시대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지 않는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언제 가장 밝을 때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풍성하게 함께할 그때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언제 최고의 행복을 경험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함께하며 그 말씀이 내 삶을 인도해 갈 때, 그리고 그 삶이 내 삶 가운데 드러남을 경험하게 될 때 우리는 말할 수 없는 만족, 그 만족으로 주어지는 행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늘 충만하게 함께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한 가지 기도를 부탁드리겠는데요. 우리 교회의 강단이, 새한의 강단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그리고 풍성하게 흘려보내는 그런 복된 강단이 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강단에서 흘러나오는 풍성한 말씀, 그 풍성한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경험한 그 하나님을 토대로 우리의 삶을 하나님과 풍성하게 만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6절의 말씀은 하나님의 관심이 사무엘과 함께할 것에 대한 복선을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과 이스라엘 온 백성으로부터 질타의 대상이 되었다면, 반대로 사무엘은 하나님과 온 이스라엘 백성의 사랑의 대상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30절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존중히 여기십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 경멸하는 자를 하나님은 경멸하십니다.
이 영적 원리를 우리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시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삶일까요? 먼저는 하나님이 정하신 율법과 규례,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철저히 순종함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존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순종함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존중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에 대한 순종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존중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순종할 수 없습니다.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말씀에 대한 순종은 단순히 내가 존중한다고 해서 그 존중만으로 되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분명 하나님을 존중한다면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나아가기가 훨씬 편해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그 존중의 마음은 우리로 하여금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나아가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 속에서 끊임없이 그 순종으로 나아가고 싶은 그 마음, 그 좋은 마음을 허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함께하는 지체들을 존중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존중을 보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체들을 존중하는 것이 왜 하나님을 향한 존중으로 이어질까요? 나와 함께하는 지체 한 분 한 분을 하나님께서 존중히 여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존귀히 여기는 그 영혼을 내가 존귀히 여긴다면 그 사람을 향한 존중은 곧 하나님의 존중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에게 사람을 보내시는데요. 이 사람이 누군지 정확히 밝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는 엘리를 찾아갔고 하나님의 계획이 어떠하게 될지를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먼저 엘리가 어떻게 대제사장직을 수행할 수 있게 되었는지에 대해 말씀합니다. 엘리는 아론의 아들인 이다말의 후손입니다. 그래서 아론에게 하신 영원한 대제사장직에 대한 언약으로 인해 이다말의 후손인 엘리가 대제사장직을 수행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엘리를 향해 하나님은 가문 전체를 향한 심판을 또한 주시는데요. 먼저는 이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대제사장직을 박탈시킬 것이라는 그 영광을 거두어 갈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30절의 말씀을 통해 이 30절의 말씀을 솔로몬 시대 때 성취하시는데요. 이다말을 통해 엘리에게 주어진 대제사장직은 다시금 엘르아살이라는 아들을 통해서 사독의 계열로 이렇게 이어지는 것을 우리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그리고 가문의 멸망 또한 말씀하시는데요. 31절을 보면 보라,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집 팔을 끊어 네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엘리의 팔과 그의 조상의 집 팔을 끊는다는 의미는 엘리 가문이 누리고 있는 모든 명예와 힘, 그것이 완전히 사라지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아무런 의미가 없도록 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겠다는 말은 엘리 가문에 속한 사람들 중에 아무도, 문자 그대로 아무도 노인이 되는 그런 장수의 복을 누릴 수 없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또한 이스라엘 민족 모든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복이 주어진다 할지라도 엘리 가문만큼은 그 속에서 환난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요. 설령 죽지 않게 되는 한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를 통해 기쁨이 아닌 눈의 쇠잔함을, 그러한 슬퍼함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만으로도 너무나도 충격적인데 하나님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더욱더 큰 심판을 엘리에게 말씀합니다. 그토록 애지중지 여겼던 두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그 두 아들이 죽게 되는 그 날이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는 그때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부터 이 말을 들은 엘리의 마음이 어떠할까요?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를 생각해 보면 좋겠는데요. 말씀을 보면 엘리는 이런 가문의 심판을 받을 행동을 그 자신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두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의 죄악으로 인해 이 가문의 심판은 주어졌습니다. 성경은 무엇보다 하나님은 엘리가 범죄하지 않았지만 그 아들의 죄악을 엘리에게 돌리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에서 기억해야 될 것은 부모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녀의 잘못은 부모의 잘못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모는 자녀를 바르게 양육할 의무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녀가 아무리 예쁘다고 해도 정도를 벗어나는 행동을 하도록 가만히 내버려 두서는 안 됩니다. 오냐오냐 하는 식으로 키워서는 절대 안 됩니다. 더군다나 하나님의 거룩한 직임을 맡은 제사장들이라면 더욱더 세심한 교육이 필요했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가 아무렇지 않게 하나님의 성물을 짓밟을 수 있었던 것에 대해서 오늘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29절 말씀에 나옵니다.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라고.
사랑하는 여러분, 자녀를 정말로 사랑한다라면 자신의 신분에 합당한 삶의 태도를 갖도록 우리는 양육해야 합니다. 학생이라면 학생답도록, 그리고 제사장이라면 제사장답도록 양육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이 부모에게 주신 사명인 줄 믿습니다. 자녀 또한 자녀답게, 대제사장의 아들이면 대제사장의 아들답게 자라가야 하는 것이 그의 사명입니다. 그 사명을 엘리는 가볍게 여긴 것입니다. 언젠가 되겠지라는 막연한 희망이 결국에는 가문의 파멸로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 교육에는 언젠가는 없습니다. 내가 하면 있고 안 하면 없습니다. 지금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어쩌면 내일은 더 멀어질 수 있습니다. 신앙에 있어서 내일은 없습니다. 오늘뿐입니다. 오늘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엘리에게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해서 소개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그렇게 행동하는 한 사람을 다시 세울 것이고 그를 통해 견고한 집을 세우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그런 특별하고도 무거운 직무를 맡았던 엘리, 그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저지른 죄악으로 인해 그의 가문에 주어지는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께서 엘리 가문이 아닌 다른 새로운 가문을 통해 대제사장직을 이루어갈 것에 대한 그런 약속의 말씀이 담겨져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부르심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부모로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손주들의 신앙을 돌볼 의무가, 책임이 <clears throat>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을 향한 지식과 진리가 자녀들에게 그리고 그의 손주들에게 아름답게 흘러가고 계신가요? 아니면 흘러가야 할 신앙이 나에게만 머물러 있지는 않으신가요? 신앙의 전수는 우리의 사명이며 의무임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자녀들, 손주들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이 믿음이 아름답게 흘러가는, 그렇게 전수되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에게 허락하신 이 믿음이 나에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정에 온전히 함께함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 가정을 넘어 자녀 손들의 가정에도 흘러감을 허락하실 때 우리들보다 더 풍성하고 온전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복된 가정이 되도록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모든 분들께 26절의 말씀에 은혜가 함께하기를 원하는데요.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손주들이 그냥 몸만 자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은총을 받아 은총을 받는 자로 그렇게 아름답게 믿음 안에서 신앙으로 자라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